이번 여름 업데이트로 새롭게 신규 스킬과 신규 패시브가 추가되었으므로 기존에 쓰이던 종결 세팅과 비교하여 새로운 종결 세팅을 연구해 볼 것이다. 효율은 어떻게 측정할 것이냐 하면 궁극 벨라루주에게 10분간 딜량을 얼마나 넣었는지를 비교해 우승자를 가려낼 것이다. 우선 0tier 스킬 세팅을 가려내기 위해 기존 0tier 스킬 세팅인 라인 썬더, 불화살, 씨앗지뢰 세팅의 딜량부터 확인해보자. 전통적인 0tier 세팅인 씨앗지뢰 세팅은 10분간 23만 5천이라는 딜량을 넣었다. 기술 비교 영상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었던 기술인 월 스플래시와 다이아몬드 폴을 추가해주고 나머지는 씨앗 지뢰를 넣어보자. 10분간 32만 정도의 데미지를 넣었다. 공중부양패를 상대로 씨앗지뢰는 빗나가는 경우가 많아 딜 로스가 상당하므로 씨앗지뢰 대신 라인 썬더를 넣어보자. 10분간 38만 5천 정도의 데미지를 넣었다. 이외에도 아이시클 라인과 샌드 트위스터 등 여러 스킬들의 데미지를 측정했지만 월 스플래시, 다이아몬드 폴, 라인 썬더에는 못 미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여태까지 실험한 것은 액티브 스킬이었는데 패시브도 바꿔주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번 패치로 액티브 스킬의 쿨타임을 감소시켜주는 신규 패시브가 추가되었는데 쿨타임을 30% 줄여주고 공격력을 10% 올려주는 냉철함 패시브와 쿨타임을 15% 줄여주는 성급함 패시브의 효율을 알아보자. 액티브 스킬의 구성은 당연히 동일하게 유지할 것이고 패시브만 달리하여 공격력만 85% 증가시킨 기존의 공격력 종결 세팅과 난폭함 대신 냉철함을 기용하여 공격력 80% 증가와 쿨타임 30% 감소를 챙긴 첫 번째 신규 종결 세팅, 극한의 쿨타임 감소를 의도한 공격력 60% 증가와 쿨타임 45% 감소의 두 번째 종결 세팅을 각각 비교해보자. 기존의 종결 세팅인 공격력 85% 세팅은 이전에 실험했던 결과를 이어서 사용하면 되겠다. 그럼 공격력 80%, 쿨감 30% 세팅의 딜량을 살펴보자. 10분간 49만 4천 가량의 데미지를 넣었다. 기존 종결 세팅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데 기존 세팅에 비해 무려 28%나 데미지를 더 넣은 모습이다. 쿨타임 45% 감소 세팅은 어떨까?
쿨타임 45% 감소 세팅은 10분간 50만 1000가량의 데미지를 넣었다. 쿨감 30% 세팅과 비교하면 겨우 1.5% 앞선 수치인데 쿨감 15%가 공격력 20%와 비슷한 효율을 보여서일까? 실은 그렇지 않다. 그렇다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 더 자세히 계산하기 위해 공격력 증가량을 전부 더해주자. 여기에서 상대적인 공격력 차이를 계산하면 공격력 20% 차이가 최종 데미지 기준으로 겨우 7.6% 차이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리고 쿨타임 30% 감소 효과는 DPS를 42.8%가량 올려주고 같은 계산식으로 쿨감 45%를 계산하면 이론상 DPS 증가량은 81.8%에 달하게 된다. 이를 상대적인 최종 데미지 증가량으로 보면 27% 정도가 된다. 그런데 어째서 실제 데미지 증가량은 1.5%에 불과한 것일까? 정답은 나도 모른다. 정확하게는 추측밖에 하지 못한다는 것이 맞겠다. 가장 유력한 원인으로 꼽히는 것은 멍청한 펠의 AI다. 쿨타임이 다 돌았음에도 바로바로 스킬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외에도 쿨타임 감소량이 곱적용일 경우의 수가 있는데 곱적용일 경우 실제 쿨타임 감소량은 45%가 아닌 40% 정도가 되고 이렇게 되면 상대적인 DPS 증가량이 17%까지 줄어든다. 기존 종결 세팅의 씨앗지뢰를 사용하는 빌드는 대략 23만 5천가량의 데미지를 넣은 데에 반해 신규 스킬로 세팅을 바꿔준 빌드는 38만 5천가량의 데미지를 넣어 63.7% 정도 딜량이 상승했으며 패시브마저 냉철함 패시브로 바꿔줄 경우 49만 4천가량의 데미지를 기록하여 딜량이 110% 상승했다. 성급함 패시브도 추가하여 극한의 쿨타임 감소 빌드를 기용하면 50만 1000가량의 데미지를 넣으며 딜량은 113% 상승하게 된다. 만일 전설 패시브를 붙일 수 없는 펠이라면 성급함을 붙여주는 것이 좋으며 전설을 붙일 수 있는 펠이라면 기호에 따라 성급함과 사나움 중 선택하면 되겠다. 이 외에도 더 많은 신규 스킬과 패시브에 대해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신규 펠들의 전용기와 파트너 스킬에 대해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신규 펠들을 종결시켜 같은 방식으로 딜량을 측정한 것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들을 이어서 시청하면 되겠다.